2024학년도 건국대 수리논술 기출 자연계열 B. 자, 첫 번째 제시문 f'a가 0이 될 때 그 값을 갖는다 뭐 나와 있고요. 자, 색칠된 도형 R은 제1사분면에 있고 곡선들로 이루어져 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그랬으니까 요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1이 있겠죠. 아이고, 직선이 아니고 곡선입니다. 원의 일부분이었겠지. 그 다음에 이거 지워서 y축은 여기다 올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 0이 중심이면서, 그렇지, 반지름의 길이가 1-t인 원이 이렇게 하나 주어져 있네요. 반지름이 1t 되는 거 괜찮죠? 여기도 1t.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지금 요구하는 게 뭐냐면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인데, 그거를 구하려면 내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그치? 아, 안 되려나? 그럼 요 반지름의 길이는 1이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t. 그러면 요 높이가 얼마? 루트 1-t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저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오케이. 자, 그러면 아, 각을 또 알아야 되는 건가? 요 각. 왜냐면 커다란 부채꼴에서 삼각형하고 부채꼴을 빼려고 봤더니, 맞죠? 그러면 어디 보자. 각의 크기 없이는, 아, 직각삼각형은 그냥 구할 수도 있구나. 근데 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없네요. 자, 문제가 뭐냐면 t가 2분의 1일 때 도형 R의 넓이를 구하고 그랬으니까 그 넓이는, 자, 지금 여기를 그러면 세타라고 하고 그냥 한번 써보자. 아니지. 세타가 없이 문제를 쓰려면 아, 적분을 하면 되겠네요. integral. 자, st는 이라고 할게요. 자, 넓이를 st라고 얘기하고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t에서 1까지. t에서 1까지. 자, 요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그치, 루트 y는 할 거니까, 그치? 1-x제곱 제1사분면에 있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양수만 가능한 거고요. 아, 그렇다면 t에서 1까지 저거 적분하면 되는 거잖아. 루트 1-t제곱에 dt 되는 거 맞죠? 거기서 마이너스, 자, 이제 어디 요 4분원을 빼면 되는 거니까 뭐 4분원의 넓이는 4분의 파이 1-t제곱 파이 제곱 그냥 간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러면 어디 보자. t가 2분의 1일 때 2분의 1 집어넣어도 적분하기가 귀찮으니까 이제는 저 삼각형의 <laughs> 넓이로 다시 가야 되겠다. 4분원에서 삼각형 빼는 걸로 괜찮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r제곱 1 곱하기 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삼각형의 넓이는 직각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그냥 높이 이렇게 가볼게요. t제곱 거기서 마이너스 4분의 파이 1 마이너스 t의 전체 제곱 되는 거 괜찮죠? 오, 근데 지금 t가 2분의 1일 때 우리가 뭐를 알면 돼? 그치? 세타가 얼마인지만 알면 되는 거니까, 자, t가 2분의 1일 때 저기 직각삼각형 다시 그려보면 지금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이렇게. 오케이. 여기가 지금 직각인 거고 t가 2분의 1이니까 이 길이가 지금 2분의 1이고 여기는, 그치, 반지름이니까 1인데 1대 2가 되니까 여긴 당연히 얼마? 2분의 루트 3이 되면서 우리는 세타가 특정이 되는 거죠. 제 1사분면에 있는 각이었기 때문에 세타가 t가 2분의 1일 때 세타는 얼마 되는 거야? 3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좋아 좋아. 그렇다면 얘를 문제가 뭐라 그랬어? S 2분의 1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이제 싹 다 집어넣을 수 있게 됐지. 2분의 1 곱하기 3분의 파이니까 6분의 파이가 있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4분의 1이 있고요. 곱하기 루트 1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4분의 루트 3의 루트를 씌우는 거니까 2분의 루트 3 하나 있고요. 마이너스 저 뒤쪽은 4분의 파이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인 거니까 4분의 1 되겠다. 그러면 16분의 파이하고 6분의 파이니까 얼마로 통분됩니까? 48로 통분되는 거 맞죠? 그러면 여기는 8 마이너스 3파이 되는 거 마이너스 8분의 루트 3. 따라서 계산한 결과는 48분의 5파이 마이너스 8분의 루트 3 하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뭐냐면 넓이를 구하고 도형 R의 넓이가 뭐가 될 때, 최대가 될 때, 그때 t의 값이 얼마니를 지금 물어봤네. 그러면 우리 최대 최소 나왔으니까 이제 s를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돼. 사실은 요거 미분하기 쉬우려고 세타 없애가지고 이거 적분식으로 하나 써놓은 건데요. 이거 위아래 끝 바꿔가지고 1에서 t까지로 잠깐 바꿨습니다. 루트, 아이쿠, 1 마이너스 전부 다 t를 써놔가지고 이게 지금 사실은 x제곱이었는데 sorry. 여기가 x제곱이죠? 여기 dx라고 써야겠다. 그치? x제곱 dx. 오케이. 그래야 우리가 미분했을 때 집어넣기가 편하겠죠? 이해가 쉬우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4분의 파이 1 마이너스 t의 전체 제곱. 자, 그러면 아이고, 이거는 지금 위아래 끝만 바꾼 거니까 아직 미분하지 않았고요. 자, 이제 미분합니다. S prime t는 자, 바로 미분되죠? 퐁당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치? 얼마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파이 1 마이너스 t, 그 다음 속미분하니까 플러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 값이 얼마가 되게 하는 0이 되게 하는 값을 찾아가지고, 그치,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 거를 찾으면 되겠다. 근데 지금 그래프에서 보다시피 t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0과 1 사이를 움직이고 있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럼 요거 싹 다 넘겨가지고 는 0 지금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1 마이너스 t의 제곱 은 이렇게 써볼까요? 그래, 앞에 있는 애가 루트가 넘어가고 완전 제곱했다고 생각합니다. 4분의 파이 제곱 1-t의 완전 제곱 되는 거 괜찮죠? 싹 다 넘기고 다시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t제곱 있어가지고 여기는 4분의 파이 제곱 t-1의 완전 제곱이라고 쓸게요. 보기 좋게. 자, 데리고 오니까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인수분해 좀 하면서 씁니다. t-1, t 플러스 1은 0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어디 보자. 4분의 1 t 마이너스 1로 묶어봅시다. 그럼 여기는 파이 제곱 t 마이너스 파이의 제곱 플러스 저쪽은 4 곱하는 거니까 4t 플러스 4는 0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4분의 1에 t 마이너스 1 곱하기, 자, 한꺼번에 쓸 수 있나요? 안 되겠지? 파이 제곱 플러스 4에 t 마이너스 파이 제곱 플러스 4 되는 거 이해가죠? 오케이. 따라서 t는 얼마거나 1이거나 여기서 t는 얼마거나 파이 제곱 플러스 4분의 파이 제곱 마이너스 4가 되어서 얘는 지금 1보다 작은 상태인 거지. 우리가 보는 범위 자체가 지금 0과 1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었단 말이야. 뭐 애초에 그림을 그려도 그치, 이렇게 되는 S prime 그래프입니다. 이거.
여기가 지금 얼마인 거야? 그치? 얘를 그냥 귀찮으니까 알파라고 합시다. 알파 여기가 1인 거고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인데 우리가 보는 범위가 0에서부터 그랬으니까 얘는 어차피 1보다는 작지만 0보다는 크잖아. 양수죠. 그러니까 아, 증가하다가 감소니까 알파일 때가 무슨 값을 가져? 최대값을 가지면서 극대가 되면서 최대를 갖게 되는 거지. 따라서 우리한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그렇게 되는 최대가 되게 하는 넓이를 최대가 되게 하는 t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t는 그대로 쓰면 답이죠. 파이 제곱 플러스 4분의 파이 제곱 마이너스 4가 답으로 나오겠다. 자, 이제 시문 두 번째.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 지금 쭉 나와 있고요. 첫 번째, 나의 문제가 나와 있네. 조건 1 또는 조건 2를 만족하도록. 자, 문자 A가 3개, B가 5개, C가 3개. 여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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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5개 있고요. 그 다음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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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가 3개 있고요. 총 문자가 몇 개 있다는 거야? 11개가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자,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조건 1. 조건 1이 뭐냐면 문자 C 다 바로 다음에 문자 B가 나와야 돼. C 바로 뒤에 B. 그러니까 이건 세트 세트를 이루고 있으면 되는 거지. C 3개, B는 5개니까 자, 예를 들어 CB. 이게 한 세트 된 거 괜찮죠? 오, 그래서 CB를 묶어가지고 여기 이제 하나로 보라는 거야. CB 얘는 자리도 바꾸면 안 돼. C 바로 뒤에 B가 나와. 그럼 지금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A 3개 하고 이제 B가 2개 남아있죠. 문제는 그것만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게 지금 첫 번째 문제인 거죠. 몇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5, 6, 7, 8개죠. 그러면 8팩 나누기 같은 것을 포함하는 건데 CB, CB, CB를 예를 들어서 그치 large X, X, X 이렇게 치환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같은 것을 포함하는 거 3개, A도 3개, B는 2개 된 거 괜찮죠? 그러면 8, 7, 6, 5, 4까지만 쓰고 3팩 하나 지금 약분한 겁니다. 3팩 하나 남아있고 2 남아있고 그럼 6 이렇게 지워질 거고 이렇게 약분될 거고 7, 8에 560 답으로 나오겠다. 되는 거 이해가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문제는 뭐야? 조건 자체가 A 바로 다음에 누가? B가 나오면 안 돼. A 바로 다음에 B가 이웃하지 말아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B 제외하고 A하고 C만 쭉 늘어나 볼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지금 남아있는 게 A가 3개 있고 C가 3개 이렇게 있단 말이야. B는 5개가 있는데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지금 몇 개냐면 A 앞에는 괜찮지만 A 바로 뒤에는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총 4군데. 이 자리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아무렇게나 써봐. C, A, C, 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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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고 쳐도 그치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4군데밖에 없어. 왜냐면 A 바로 뒤에는 안 되니까 자 여기 올 수 있고 A 앞에는 올 수 있죠. 그 다음에 A 바로 앞에니까 안 되고 앞에니까 안 되고 아 앞에 앞뒤에 이게 그냥 같이 있으니까 얘는 안 되는 거지. 그치? A 앞에는 되는데 A 앞에는 여긴 되겠다. 그러면 여기는 여기밖에 안 되는 거지. 된 거 괜찮습니까? A 바로 뒤에는 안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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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C가 어떤 식으로 배열이 되었더라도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몇 군데밖에 없어. 네 군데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A 3개, C 3개를 일렬로 세우는 거. 그러니까 6팩 나누기 3팩, 3팩. 되는 거 괜찮죠? 그래서 그 경우의 수가 이제 몇 가지 있는지 보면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지금 B가 똑같은 B가 5개 들어있단 말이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B가 몇 개? A개. 괜찮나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B가 B개.
여기에는 예를 들면 C개. 뭐 똑같은 B는 몇 개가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치? 여기는 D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계산했을 때 얘네가 전부 다 몇 개 이상? 5, 아, 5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그치? 전부 다 0 이상 된 거 괜찮죠? 5, 0 이상이면서 5 이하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0 이상이니까 우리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중복조합 생각하면 되죠? 서로 다른 몇 개를 가지고 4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5개를 만족하면 되는 거지. 자리, 서로 다른 자리가 4개 있고 5개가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이해가죠? 그러면 요거는 어디 보자. 어떻게 고칠 수 있습니까? 둘이 더해서 여기서 1 빼서 더하는 거니까 8 combination 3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8, 7, 6에 나누기 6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럼 쓱쓱 약분되고 여기도 3 하나 약분하면 여기는 5팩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나머지 다시 그럼 여기는 6분의 120 곱하기 8 곱하기 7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20 되는 거니까 56 곱하기 20 그러면 112에 1120까지 답으로 나오겠다. 자, 제시문 세 번째, 반지름의 길이가 R, 중심각이 세타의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림은 중심이 원점, 반지름의 길이가 하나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또 나머지 하나는 중심이 t, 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t야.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 이 t가 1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 그림이 조금 달라지겠지? 자, 그럼 여기다가 그림을 하나 쭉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려져 있는 그림은 누가 더 큰 거야? 1이 더 큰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t가 0보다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고, 자, 이제 여기다가는 t가 더 클 때를 한번 그려보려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0. 이게 지금 여기가 1인데 t가 더 크니까 이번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오, 좋아. 자, 그러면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t니까 여기가 t가 되겠다. 그래서 두 번째 그림은 t가 1보다 클 때. 그러면 겹치는 부분에 지금 내부 공통 부분의 넓이를 TST 지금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어떻게 달라지는지 혹시 같은 건 아닌지를 잠깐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먼저 여기서 이게 필요한가? 필요하죠? <laughs> 한쪽만 그리겠습니다. 위쪽만 그려가지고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요거 수선의 발 떨어뜨리고 A, 여기를 H, 이건 중심이니까 뭐 C라고 하고 여기는 뭐 B라고 하겠습니다. 1,0을. 얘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잡아놓읍시다. 여기가 A, 수선의 발을 띡 떨어뜨렸을 때 이 점을 H라고 하고, 자, 1,0을 B라고 하고 중심을 C라고 지금 정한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표시해보고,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죠. 점 C하고 또 연결을 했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A, C 이렇게 연결해보고. 그러면 얘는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인 거고, 그치? 먼저 이거 그림으로 잠깐 뜯어서 보겠습니다. 이거 그림으로 뜯어서 보면 첫 번째 그림 가지고 잠깐 설명을 갈게요. 자, 그러면 내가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이렇게 그리려고. 먼저 A, O, B를 구할 거지. <laughs> 부채꼴 A, O, B. 괜찮죠? 그럼 중심각의 크기 정해야 되겠네요. 세타라고 합시다. 자, 여기 세타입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내가 이렇게 연결했을 때 똑같은 그림 되는 거죠. 여기가 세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그러면 내가 이거는 그냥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버릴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다가 그 작은 AOC를 구할 거라고. 부채꼴 AOC 되는 거 괜찮죠?
AOC. 자, 그럼 여기가 C고 여기 O고 여기가 A인데 이때는 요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T, 여기는 아까 반지름의 길이가 1 되는 거 이해가지? 그 다음에 중심각이 중요한 건데 중심각은 어떻게 구해? 어디 보자. 그렇지. 삼각형 지금 AOC에서 이 길이가 역시 이 길이는 지금 T였던 거죠? T. 아, 그러면, AC도 T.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세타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요 각의 크기, ACO의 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파이 마이너스 2세타 되는 거 괜찮죠? 내가 요 각을 구하려고 중심각 파이 빼기 2세타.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 두 개 구했더니 지금 겹치는 게 누구냐면 삼각형 AOC가 겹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삼각형 AOC를 뭐 할 거라고? 뺄 거라고. 되는 거 이해가지? 이렇게 오케이. A, C, O 해서 그러면 AO는 1이고요. OC의 길이는 T가 되는 거고요. 중심각은 아니 끼인각은 세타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빼면 되겠다. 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에서도 얼른 살펴봅니다. 마찬가지로 삼각형 AOB의 넓이는 똑같이 0, 세타 1, 1 되는 거 똑같죠? 그 다음에 AOC 여기 삼각형이 살짝 바뀌는 것 같은데 사실은 똑같습니다. 이거는 요 부채꼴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 AOC. 오케이. 자, 그림상으로는 이제 T1보다 T가 조금 더 커진 상태. 두 번째 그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삼각형 누구를 빼는 거야? AOC를 빼는 거야. 오, 그러면 어디만 남겠어? 여기 색칠한 부분 여기만 남겠죠. 된 거 괜찮나요? 근데 우리가 원했던 게 그거거든. 이거, 얘네 둘이를 계산하고 나면, 그치? 이 뒤쪽에 이 두 가지를, <laughs> 아이고, 이상해졌다. 이거 두 개를 계산하고 나면 뭐가 없어지, 뭐만 남는 거야? 이거만 남는 거죠. 이거를 지금 구하려고 했던 거거든. 그치? 그러니까 앞쪽에서는 부채꼴의 넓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넓이에다가 지금 내가 따로 구한 여기를 더한 거야. 그거 전체를 몇 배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전체를 두 배 하면 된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려고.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지금 t가 1보다 클 때나 0과 1 사이일 때나 같은 식이 된다는 거 이해 갔죠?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식 들어갑니다. ST는, 자, 넓이는, 자, 2배에 요거는 2분의 1 R제곱 세타 다 써볼게요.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R제곱 세타 파이 마이너스 2세타 마이너스 요거는 2분의 1 곱하기 두 변의 길이 사인 끼인각 하면 되는 거니까 1 곱하기 t 곱하기 사인 세타 되는 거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럼 2분의 1하고 전부 다 2는 약분이 될 거고요. 오, ST 정리하니까 세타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2t 곱하기 t제곱 이렇게 쓰겠네. 마이너스 여기는 t 곱하기 사인 세타 되는 거 괜찮죠? 근데 문제가 지금 이거에 뭐 t가 1일 때 미분계수 s'1의 값을 구하고 풀이 과정을 써라 그랬으니까 오, 요거 미분하게 되면 이제 조심해야 돼. 세타가 그치 t에 관해서 변할 거니까 t가 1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자, 세타도 역시 t에 관해 미분해서 d세타 dt라고 써줘야겠죠? 여기는 앞에 거 먼저 미분하면 2배의 d세타 dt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2세타 곱하기 2t 뒤에 거 미분한 겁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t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의 d세타 dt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래서 t 대신에 얼마 집어넣을 거야? 지금 1 집어넣을 거잖아. 그러면 세타가 얼마인지도 알아야 되고 그때 d세타 dt가 얼마인지도 알아야 되는데 자, 우리가 여기 마지막 삼각형 있죠. 자, 여기 세 번째 삼각형 AOC에서 뭘 알 수 있냐면 선분 AC의 길이가 지금 얼마인 걸 알고 있어. 그치? 바로 옆에 써있죠. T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을 갈 수 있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코사인 세타는, 그치? 1 곱하기 2, 아이고 1이래. 2 곱하기 1 곱하기 t분의 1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 되면서 와우, 코사인 세타가 2t분의 1이라고 식이 성립하는 거야. 근데 t가 1일 때, 자, t가 1일 때 코사인 세타는 얼마 되는 거니까 2분의 1 되는 거니까 요때 세타는 얼마가 되는 거고, 아, 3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d세타 dt를 구해야 되니까 양변 미분하겠습니다. 요 식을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곱하기 d세타 dt는 세타를 t에 관해 미분하고 있죠? 요거 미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2t제곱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마는 뿔뿔 될 거고요. 오, 세타가 3분의 파이 대입하는 거니까 d세타 dt는 자, 3분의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 거꾸로 넘어가니까 루트 3분의 2. 그럼 여기는 루트 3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어차피 t 대신에 1 들어갔을 거니까 아, 계산하면 3분의 루트 3이구나까지. 자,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한테 구하라는 거 s prime 1 되는 거 맞죠? t가 1일 때 그랬으니까 d세타 dt는 3분의 루트 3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 플러스 세타 대신에는 3분의 파이 들어가니까 파이에서 3분의 2파이 빼면 3분의 파이 곱하기 2 되는 거 괜찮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요 2분의 루트 3 <laughs> 마이너스 t는 1이고 코사인은 2분의 1이고 d세타 dt는 3분의 루트 3이니까 6분의 루트 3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6으로 통분되네요. 자, 여기 앞에는 계산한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 밖으로 빼놓을게요. 플러스 가운데는 얼마야? 아, 이건 파이구나. 그쵸? 저 뒤쪽에 있는 거. 얘는 3 곱하니까, 오케이. 3 루트 3 되는 거 맞죠? 맨 뒤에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에 3분의 2파이 이렇게 써 있는 거네요. 따라서 정리하면 예쁘게 더하기부터 씁시다. 3분의 파이 마이너스 루트 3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제시문 4. 자, 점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점 P는 중심이 1,c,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다. 원 위에 어떤 점 P가 지금 주어져 있었던 거고, 자, y는 x제곱과 y는 2x 플러스의 교점이 점 A, 1, 2, 4분면에, 점 B는 제1, 4분면에 있다. t는 양수다. 자, 그랬을 때 선분 AP제곱 더하기 BP제곱의 값이 뭐가 될 때? 최소가 될 때 그랬는데, 우리 AP제곱 더하기 BP제곱 보면 뭐 먼저 쓸 수 있어? 그치? 잠깐만, 내가 이거를 PA제곱 더하기 PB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삼각형에서, 그치? 파포스의 중선 정리 먼저 떠올라서 그거 먼저 가볼게요. 그러면 PM제곱 더하기 AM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물론 BM의 제곱도 상관없고, 요거 그림으로 잠깐 살펴보면 이런 거잖아. 자, 이렇게 생긴 삼각형에서 여기에 P가 있고요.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는데 여기 이제 중점이 있었단 말이야. 아, 그래서 PA제곱 더하기 PB제곱은 2배의 PM제곱 더하기 AM의 제곱 가는 거니까 먼저 우리 누구 구할 수 있어? 선분 AB 구해서 그거의 절반이 AM제곱 되겠다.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자, 먼저 점 A의 좌표를 내가 알파 컴마 2알파 플러스 T로 직선 위도 지나가니까 베타 컴마 2 베타 플러스 t로 정하고 얘네들은 그치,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t는 0의 교점이었다. 그랬으니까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라는 거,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t라는 거 구해볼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 나는 지금 선분 AB의 제곱을 구하고 싶었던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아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완전 제곱이죠. 빼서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이니까 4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완전 제곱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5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완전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니까 4 플러스 4t 되는 거 괜찮죠? 아, 내가 지금 선분 AM 구하고 싶었는데 먼저 선분 <laughs> AB를 구했더니 지금 답이 얼마가 된 거야? 여기다 루트만 씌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배 루트 5t 플러스 5라고 써볼 수 있겠다. 따라서 선분 AM의 길이는 이거의 반이니까, 그치? 루트 5t 플러스 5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오, 자, 선분 AM의 길이 구했습니다. 루트 5t 플러스 5. 자, 그 다음에 어디 PM의 길이를 구하려고. 근데 점 P의 좌표는 지금 우리가 특정이 안 되는 거죠. 다만 누구는 알 수 있어. 그 점 P가 원, 그치? 원의 중심이 얼마라고 했냐면 내가 원의 중심 C라고 하면 1,8이라고 지금 나와 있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1,8에서부터 M까지 길이를 구하고 거기다 1 더하면 그게 PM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방금 내가 뭐라고 말했냐면 PM이라고 하는 것은 1 플러스 선분 CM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CM의 길이만 알면 되는 거다. 이해가지? 그거 전체 절대값 지금 제곱을 하면 되는 거니까 PM 제곱은 이해가죠? 자, 그렇다면 CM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M의 길이를 알려고 먼저 점 M, CM을 알려면 M의 좌표를 알아야 되겠지. M은 자, 지금 A와 B의 중점이니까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컴마 2분의 2알파 플러스 t 더하기 2베타 더하기 t가 하나 더 있으니까 2t가 되면서 오, 바로 나오는데 점 M은 자, 2분의 2니까 1, 2분의 아, 약분되는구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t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요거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2 나오는 거니까 2 플러스 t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여기까지. 자, 그렇다면 하필이면 써놓고 나서 봤더니 아까 원의 중심 C가 누구였냐면요. 오, C가 1,8이었거든. X좌표가 지금 일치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일직선상에 존재하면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자, 이런 일직선 x equal 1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는데 이쯤에 점 M이 있었다고 쳐봐. 직선 AB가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에 지금 M이 있었다고 치면 이게 지금 1,2 플러스 t가 된 거라고. 근데 여기 어디쯤에 원의 중심 C가 있었던 거라고. 그 C가 지금 1,8 이렇게 돼 있는데 1,8에 대해서 점 C가 이렇게 지금 있었다면 이 상황에서 그치, 점 P는 여기에 있을 때가 이거 최소값 되는 거잖아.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얘가 P가 될 때. 그렇다면 점 P의 좌표는 어차피 x equal 1이라고 하는 일직선 위에 있었으니까 요때 점 P의 좌표는 1,7 되겠죠. 반지름의 길이가 1이었던 거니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누가 2 플러스 t가 8보다 어떨 때야? 작을 때죠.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거꾸로 갈 수도 있잖아, 이제. 그치? 저 직선이 꼭 저렇게만 주어져 있으리란 법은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직선 A, B가 될 거고, 이 점이 지금 M이 되면서, 이 M이 지금 1, 2 플러스 T인데, 예를 들어 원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었던 거라고. 되는 거 이해하지? 아, 그러면 지금 점 C 중심이 1,8 되는 건데, 요때는, 그치? 선분 누구? 이 길이가 지금 최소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점이 누구일 때? P일 때가 최소가 되겠죠. 어차피 x equal 1이라고 하는 일직선상에, 뭐야? 세 점이 존재하는 거니까, 이때 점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1,9 되는 거 괜찮습니까? 1 차이 나는 되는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1이었던 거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 버전으로 지금 쓸 수가 있는데, 자, 선분 PM의 길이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요. 1 플러스, 자, 첫 번째 거는요. 그치? 누구야? 7에서 2 플러스 t를 빼는 거니까 얼마야? 5 마이너스 t라고 쓸 수가 있고요. 요때 PM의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9에서 2 플러스 t에서 9를 빼는 거니까 t 마이너스 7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이거 1 플러스 필요 없잖아. <laughs> 뺀 거니까. <laughs> 그쵸? PM의 길이는 이제 CM 더하기, 아, CP 더하기 PM이 아니라 바로 PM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5 마이너스 t 되는 건 이해가 나. 그럼 요때는 지금 누가 2 플러스 t가 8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요거는 t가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고 t가 양수라고 써 있었거든요. 6보다는 작거나 같고, 요거는 이제 2 플러스 t가 누구보다 클 때, 8보다 클 때니까, 아, t가 6보다 클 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럼 이제 모든 게 끝났네요. 아까 뭐라고 결정했냐면 ft라고 하는 거 내가 pa제곱 더하기 pb제곱을 ft라고 설정하면, 자, 두 배의 pm제곱, pm제곱이니까 요거 제곱하면서 갑니다. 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25 거기다가 플러스 am제곱, am제곱은 5t 플러스 5 되는 거 괜찮죠? 5t 플러스 5. 그래서 요식 한번 정리합니다. 두 배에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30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이때는 지금 t가 0보다는 크면서 누구보다 6보다 작을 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씩 갈 수 있죠? 오케이. 두 번째 식은 너무 이상한데? <laughs> 두 번째 식은 두 배에 t제곱 마이너스 얼마? 14t 플러스 49 플러스 역시 am제곱은 똑같죠? 5t 플러스 5가 될 때 요거는 지금 t가 6보다 클 때 해당하겠지? 그럼 두 배에 이거는 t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얼마야? 9t 되는 거죠? 9t 플러스 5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식 한번 정리하기만 하면 되겠죠. 문제는 지금 t가 최소가 되게 하는 a의 좌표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첫 번째 식 정리합니다. ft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완전제곱식 고치면 두 배에 t 마이너스 2분의 5의 완전제곱 되는 거 괜찮죠? 플러스 60 마이너스 2분의 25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식은 두 배에 t 마이너스 2분의 9의 완전제곱 플러스 108 108 맞죠? 마이너스 2분의 80, 아, 81, 2분의 81, 4분의니까 맞죠? 2분의 앞에 있는 2 곱해가지고, 그러면 문제는 지금 최소값 물어봤는데 이거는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고 t가 6보다 작거나 같을 때, t가 6보다 클 때. 어차피 이건 t가 6보다 클 때만 볼 거란 말이야. 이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생겨가지고, 자, 저기 위에다가 t가 6일 때 잠깐 볼게요. t 대신에 6 들어가면 어디 2 곱하기 6 들어가면 다 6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12로 묶겠습니다. 자, 그러면 6 마이너스 5 플러스 얼마야? 6 들어가니까, 6 빼내니까 5가 되면서 요거는 72 될 거고요. 아래식은 또 얼마 들어가? 6 들어가면 다 6으로 또 묶을 수 있죠. 그러면 12로 묶으면서 6 마이너스 9 플러스 다시 9 되는 거니까 오, 72가 되어서 둘이 6일 때 뭐야? 연속이다. 그러니까 6일 때는 답이 지금 72가 나온 거거든요. 괜찮죠? 6일 때 이 값이 지금 72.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얼마일 때? t가 2분의 5일 때 얼마 되는 거야? 60에서 빼는 거니까 이거보다 훨씬 작은 수잖아. 2분의 120에서 빼니까 뭐 95 정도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 오른쪽 그래프는 t가 2분의 9일 때 최소를 가지면서 어떻게 돼? 예를 들면서 2분의 9가 뭐 4.5니까 이쯤 있었다고 합시다. <laughs> 그래프만 살짝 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쭉 가서 이렇게 연결될 거 아니야? 되는 거 괜찮지? 그러니까 지금 최소는 무조건 어디? 2분의 5일 때가 최소가 될 수밖에 없다. 되는 거 이해가죠? 그래서 문제는 그 t값을 구하라고 했나요? 아, A의 좌표를 물어봤구나. 아까 처음 A의 좌표가 뭐였냐면 <laughs> 점 A의 좌표는 알파 컴마 알파, 2알파 플러스 t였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방금 t가 얼마일 때 2분의 5일 때가 최소가 된다라는 거 나왔는데 알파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야? 그 아까 2차 방정식의 근이었던 거잖아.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t는 0에 근 가겠습니다. 그럼 얼마야? 뭐 t에다가 2분의 5 집어넣고 계산한다고 쳐도 1 마이너스 작은 거니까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가는 거니까 1 플러스 t. 1 플러스 t가 얼마입니까? 2분의 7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이제 답 나오네요. 따라서 점 A의 좌표는 알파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4 컴마 그 다음에 2알파 가는 거니까 2 마이너스 루트 14 플러스 2분의 5 되는 거 맞죠? 둘이 더하니까 2분의 9 마이너스 루트 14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